베드로는 예수님에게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합니까? 일곱 번까지 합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은 일곱 번이 아니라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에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 달란트 빚진 자가 등장하는데 만 달란트는 오늘날로 환산하면 일조 오천억이 훨씬 넘는 규모의 금액입니다. 사실상 말도 안 되는 금액이며 엄청난 부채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인간의 능력으로 갚을 수 없는 빚입니다. 임금은 이십오 절에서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재산을 팔아 갚게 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하지만 빚진 종은 참아달라고 하며 다 갚겠습니다 라고 말하죠. 한 번만 참아달라는 의미입니다. 즉 그 종은 주인의 화를 누그러뜨리고 직면한 위기를 모면하기 위하여 마치 한 번만 기회를 더 주면 모든 부채를 갚을 수 있는 것처럼 과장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종은 순간적인 위기를 모면하고자 실현 불가능한 약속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무능력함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 옳은 선택이었습니다. 일조가 넘는 금액을 무슨 수로 갚을까요? 때로는 너무 터무니없는 약속은 거짓이요 교만이며 이런 것들이 율법주의에 가깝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금은 그를 불쌍히 여겨 일만 달란트를 탕감해 줍니다. 불쌍히 여겨의 헬라어 스플랑크니조마이는 내장까지 움직이는 듯한 격렬한 감정이 일어나다 라는 문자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아버지의 품을 떠나 모든 재산을 허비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탕자를 맞이하는 아버지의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나타내는 데도 사용된 단어입니다. 임금은 터무니없는 그의 무능력함조차도 불쌍하게 바라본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요 구원입니다. 일만 달란트는 우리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죄값입니다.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자격으로 살아가던 우리를 일방적으로 용서해 주시고 예수의 피값으로 구원해 주신 그 놀라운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 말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반박합니다. 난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이런 비유를 백날해도 소용없습니다. 당신이나 잘하세요. 제 죄는 제가 알아서 합니다. 아무리 죄에 대해서 얘기해도 예수의 은혜는 나에게 전혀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마음껏 비난하시고 부정하셔도 됩니다. 혹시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나 이런 말을 전하는 당신을 충분히 존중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마음을 움직이려 했던 것이 아님을 꼭 기억하세요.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긍휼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뿐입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들을 귀도, 듣는 것도, 예수를 선택하는 것도 당신의 몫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도 늘 좋은 소리만 듣지 못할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미움받을 용기로 각오하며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디선가 예수를 부정하는 자도 복음이 들리는 게 있어야 복음을 귀로 들을 거 아닙니까? 일단 복음을 들어야 이렇게 반박이라도 하고 또는 생각하며 고뇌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뿐입니다. 반대로 이런 사람들이 주위에 참 많습니다. 때가 되면 제가 알아서 예수께 돌아갈 겁니다. 절 내버려 두세요. 솔직히 강요한 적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똑같이 복음을 전한 것뿐입니다. 왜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할까요? 이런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자들이라고 하지만 동시에 율법주의에 가까운 자들입니다. 내가 좀 예수를 안다는 것입니다. 내가 좀 임금을 안다는 것입니다. 안다고 해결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임금을 안다면, 예수를 안다면 일단 무릎부터 꿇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참아주세요. 제가 꼭 갚겠습니다. 라고 변명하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와 크게 다를 바 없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뒤에서 나옵니다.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났는데 그의 목을 조르며 빚을 갚으라고 폭력을 행사합니다. 물론 백 데나리온도 누군가에게는 작은 돈이 아니지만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자가 백 데나리온의 빚진 동료의 목을 조르며 폭력을 행사하는 것은 선을 넘는 행동이 아닐까요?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는 너무나 간절하게 참아달라고 사정을 합니다. 이 말은 이십육 절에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임금에게 간구했던 내용과 완전 동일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엄청난 죄의 빚을 탕감해준 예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며 목을 조르면 안 됩니다. 일곱 번뿐 아니라 일흔 번까지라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바보 같다는 소리를 들어도 우리는 그렇게 해야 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더라도 시도는 해봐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시도는커녕 구원받았다고 말하는 자들이 누군가의 목을 조르고 있습니다.
그런 그리스도인은 없습니다. 여러분, 일만 달란트입니다. 우리의 전생의 구원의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셨는데 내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티를 끄집어내는 그런 인생이라면 결국 감옥에 갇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을 비유하면서 결국 빚을 탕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의 목을 조르게 된 자는 감옥에 갇힌다고 말씀하십니다. 천국을 비유하면서 동시에 우리에게 조금 더 적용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는 지옥으로 마무리됩니다. 천국은 무엇입니까? 평생 갚을 수 없는 빚을 탕감해준 그 은혜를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누군가의 목을 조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의 뜻은 늘 선하시고 옳으십니다.